해뜨는 우리 서산시에도 이천십육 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처럼 새로운 소망과 꿈을 다짐하는 서산시의 오늘이 있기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산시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감사한 분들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다음에 하는 일 어, 새해인데요. 저희 이천십육 년 새해에도 저와 많은 선생님들은 우리 학생들이 더 즐겁게 공부하고 또 건강한 꿈을 찾아 행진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격려하겠습니다. 서산시 중학생 여러분 화이팅!
교장 선생님을 비롯해서 전 아주 학교 선생님들이 그렇게 제게 참 잘 보살펴 주시고 내가 편안한 생활도 하고 뭐라고 헤아릴 수 없이 참 고맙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연말에 가서 후회하지 않도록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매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서산 시민 여러분, 이천십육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령고등학교 카누팀도 이천십육 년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육 년도 병신년 해에 서산시민 모두에게 가정의 행복과 즐거움이 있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육 년에도 늘 낮은 자세로 주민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서산경찰이 되겠습니다. 서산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충성! 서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에도 서산경찰이 앞장서서 서산 태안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주민 공감 안심 치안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육 년에도 더욱더 쾌적하고 깔끔한 서산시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육 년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근심 없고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서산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올해는 유난히도 가뭄이 심해요. 농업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늘 농업을 아껴주시고 사랑하시는 서산 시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서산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오 년 한 해에도 서산 생강을 사랑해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전국에서 일 등 가는 생강농사로 보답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서산 시민 여러분, 서산 중리어촌 체험마을위원장 박형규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보내준 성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더욱 알찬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건강해야 하시는 일도 다 잘 될 것입니다. 저희는 서산 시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는 불확실한 미래이지만 그 불확실한 것이 어두움이 아닌 밝은 미래가 되기를 희망하고, 그런 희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올해 한 해도 모두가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새해에는 지난해보다 더 풍요롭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육 년 새해에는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뿐만이 아니라 서산 시민 모든 여러분들 복을 짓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복을 짓는다는 것은 나 자신을 버리고 나 자신을 낮추고 우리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데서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올해인 병신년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또 원하는 일 원만하게 성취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올 한 해에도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희 인삼농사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 병신년 한 해에도 저희 농가들은 가뭄을 지혜롭게 극복하고 좋은 먹-, 먹거리 드시기 위해서 부지런히 인삼농사 짓겠습니다. 서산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화이팅!
안전! 서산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육 년 새해에도 서산소방서는 사건 사고로부터 안전한 서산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단 한 건의 재해도 없는 안전한 서산, 행복한 서산이 되길 기원합니다. 서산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서산 시민 여러분들. 미남 개그맨 아니죠, 서산의 아들 개그맨 김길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정말 이천십육 년 한 해 여러분들 소망하는 것들 진심으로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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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김기리도 여러분들을 웃겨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많이 예뻐해 주세요. 사랑해요.
이천십오 년은 서산 시민분들의 행복한 미소와 노력으로 밝게 비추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해뜨는 서산시에 또 한 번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더 큰 행복과 미소가 가득한 서산시가 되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소망에 발맞춰 노력하겠습니다. 행복한 시민이 있기에 행복한 서산이 있습니다.